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reformer에서 코어와 고관절을 강화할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스트레칭부터 가보도록 할 거예요. 자, 한쪽 발을 reformer에다가 올려놓았고요. 이때 turnout을 해줄 거예요. 무릎이 천장을 바라보고 반대쪽 무릎은 지금 박스에 수직으로 다 있습니다. 자, 그랬다가 걔를 밀어내시면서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늘려주면은 다리 안쪽이 늘어나게 되겠죠. 불안하면 손으로 이렇게 박스를 잡아주셔도 되고 괜찮으면 손을 천천히 떼주셔도 됩니다. 자, 고관절을 열어주는 거예요. 다리 안쪽 내전근을 스트레칭을 해줄 거고요. 다시 돌아와서 딱 허벅지를 수직으로 딱 맞추셨다가 다시 완전히 들어와 볼게요. 스트레칭 끝. 자, 이제는 레그 프레스를 하실 건데 이쪽 지지하는 쪽 있잖아요. 수직으로 서 있는 허벅지, 걔는 계속 서 있을 거고 풋 바 쪽에 있는 고관절과 무릎이 접혔다가 펴질 거예요. 손은 마음대로 해주실 건데 내 상체가 바로 무릎 위에 골반 위에 얹어져 있으셔야 해요. 그래서 지금 지지하는 쪽 다리 보세요. 무릎 보면은 수직으로 딱 상체가 세워져 있잖아요. 얘가 무너지지 않도록 그리고 사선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제는 풋 바 쪽에 고관절을 평행으로 바꿔주실 거예요. 자, 걔가 찝히지 않도록 최대한 골반으로부터 허벅지뼈를 뽑아낸다 생각을 하면서 고관절과 무릎을 접었다가 다시 펼쳐내는 동작. 계속해서 지지하는 쪽 무릎은 바닥과 수직으로 서 있다는 거를 신경을 써주시고 상체도 그 위에 얹어 있는 거겠죠. 그쪽 다리 수직으로 유지하는 게 사실 생각보다 조금 어려워요. 그거를 신경을 써주실게요. 그래서 박스를 조금 이용을 하는 거거든요. 박스 쪽 다리가 수직일 수 있게. 자, 이제는 그 상태에서 바로 상체를 틀어서 양쪽 손을 박스 위에다가 올려둡니다. 시선도 풀리를 바라본다 생각을 해주시고 지지하는 쪽 무릎이 무너지지 않게 세워야지 계속 생각을 해주시면서 무릎을 접었다가 펼쳐주실 거예요. 내 가슴은 계속해서 바닥 쪽, 그러니까 박스 쪽으로 틀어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양쪽 손바닥으로 박스를 밀어서 팔꿈치 모두 쫙 펼쳐져 있을 수 있게 시선은 약간 멀리 바라보셔서 내 머리에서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을 유지를 해줄 거고요. 풋 바 쪽에 있는 고관절, 햄스트링의 힘으로 밀어내서 무릎을 폈다가 다시 접으면서 돌아왔어요. 자, 이제는 완전히 펴주신 상태에서 왼손을 떼서 앞으로 뻗어봅니다. 그럼 오른쪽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프레스를 해주셔야 돼요. 중심 잡기가 조금 힘들어지면서 지지하는 무릎이 자꾸 무너지려고 할 거거든요. 걔를 계속해서 세워주려고 노력을 하면서 프레스를 해주셨다가 접었다가를 반복을 했어요.
다시 한번 밀고 나가주신 다음에 이제는 그 손을 내려놓고 반대쪽 손을 앞으로 뻗어볼 거예요. 이때 한쪽으로 기대지 않도록 조심해 주실 거고요. 또 지지하는 쪽 무릎 무너지지 않도록 하는 게 포인트. 풋바 쪽에 있는 무릎은 정면에 향하게 하면서 접었다가 펼쳤다가를 반복을 하실 거예요. 이때 내 복부와 그리고 그걸 지지해주는 척추 쪽 근육들이 계속해서 협응을 해서 유지를 해줘서 코어를 강화할 거예요. 이제는 반대쪽 보여드릴게요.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에서 처음에는 스트레칭 하죠. 이때는 고관절이 수직이었다가 사선으로 비스듬히 갔다가 돌아오기를 반복하게 됩니다. 다시 고관절이 열렸다가 다시 수직을 맞춰보고 무릎을 접어서 돌아오는 거예요. 이제 운동으로 바로 갈게요. 그럼 지지하는 쪽 지금 왼쪽 다리 계속해서 바르게 서 있잖아요. 그 상태에서 오른쪽 고관절과 무릎이 접혔다가 펴진다고 생각. 상체, 골반, 머리는 최대한 지지하는 쪽 무릎 위에 서 있을 수 있도록 하셔서 허벅지 뼈가 수직인 거를 기억을 해주시고 골반이 너무 전방경사되거나 후방경사되지 않도록 중립을 찾아주는 것도 포인트. 불안하면 저희 엄마처럼 손끝을 살짝 박스에 대주시고 괜찮다면 저처럼 손이 옆으로 나란히 하거나 머리 뒤에 깍지를 끼거나 괜찮습니다. 자, 이제는 외회전 말고 평행으로 돌려서 내 무릎이 앞쪽을 향하게 한다 생각을 하면서 무릎을 접었다가 펼쳐낼 거예요. 이렇게 손 포지션을 바꿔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는 바로 박스 쪽으로 상체를 틀어서 양쪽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낼 건데, 자, 위쪽에 있는 가슴을 더 바닥으로 내려주고 왼가슴을 더 천장으로 틀어주는 느낌으로 양쪽 가슴이 고르게 바닥에 있는 박스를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실 거고요. 내 머리에서 꼬리뼈까지는 계속 중립을 유지해 주실 거예요. 풋바 쪽에 있는 무릎은 퉁퉁 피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좌골에서 뒤꿈치가 연결된다 생각을 하면서 좌골에서부터 힘을 끌어내 주실게요.
이제 왼손을 앞으로 뻗어주실 거고요. 오른손으로 박스를 더 밀어요. 그러니까 왼손을 든다고 해서 오른손에 기대라는 의미가 아니라 오른손으로 더 박스를 밀어내서 상체를 붕 띄운다고 생각을 하실게요. 내 상체를 위로 띄우면 띄울수록 사실은 몸이 더 가벼워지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손목에 힘을 싣지 마시고 손목으로 바닥을 밀어내실 거예요. 반대쪽으로 바꿔서 다시 무릎과 고관절 접었다가 밀어내기. 중심 잘 잡아주시고 지지하는 무릎 무너지지 않게. 이제 완전히 돌아오시면 조심히 박스 위에 앉아주실 거예요. 앉으신 상태에서 왼쪽 무릎을 숫자 4 모양을 만들어서 허벅지 위에 얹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내 척추를 바르게 핀다, 조금 더 허리를 펴줄 거야 생각하면서 stretch, figure 4 stretch 가실 거고요. 반대쪽으로 바꿔서 오른 다리도 숫자 4 모양 figure 4 stretch. 올라오셔서 발을 내려놔 주실 거고, 이제 두 발을 foot bar 위에다가 얹어주신 다음에 양손으로 foot bar를 잡아서 쭉 한번 밀어내 보실게요. 거기서 뒤꿈치를 쑥 밀어 넣어서 발목을 dorsiflexion으로 바꾸며 손으로는 바를 당기고 내 뒤꿈치로는 뭔가를 밀어낸다, 앞에 있는 뭔가를 밀어낸다 생각하셔서 허벅지 뒤와 종아리를 늘려주셨어요. 자, 이제는 옆구리도 늘려보도록 할게요. 한쪽 무릎을 아래로 떨구고 반대쪽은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거나 shoulder rest를 짚거나 내가 편안한 때 옆구리를 늘려주시면서 무릎을 바닥으로 더 뚝 떨구고 우리 뒷구리라고 부르는 옆구리 뒷면까지 늘릴 수 있게 상체를 돌려주셨다가 거기서 호흡을 해주고 올라오고 반대쪽도 가보도록 할게요. 무릎 한쪽은 오른 무릎 내려놓고 side bending, 무릎을 무겁게 떨구셔서 내 옆구리, 골반 다 늘려주고 트위스트까지 이어가실게요. 감사합니다.